네, 이번 시간은 판매가격 수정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매가격 수정법은 옵션 관리에 판매가격 수정이라고 있는데, 상품 가격을 한꺼번에 변경시키다든지 금값이 너무 차이가 나서 전체적으로 조정할 시기가 필요하면 이것을 사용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옵션 관리에 판매가격 수정을 누르시면은 각 매장이 표시가 되고, 지금 현재 어, 이알 부분에서 전체 재고수가 열일곱 개고 교체 전 수량이 열일곱 개로 나와있죠. 그리고 어, 그러면 내가 어떤 것을 바꾸겠다는 그 것을 대분류, 소분류를 넣어줍니다. 자, 지금은 내가 이알만 바꾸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금값을 어, 육만 오천 원을 넣어주시고, 그리고 업데이트를 누르시면, 변경을 누르시면은 교체 전 수량이 교체 후 수량으로 바뀌죠. 이것은 뭐냐 하면은 이 상품을 열일곱 개는 지금 이제 상품이 교체가 된다는 겁니다. 바코드 태그. 그러면 바코드 인쇄를 눌러주시고, 인쇄를 하시고, 그리고 이미지를 검색하셔가지고 같이 교체 작업하실 때에 변경을 시키면 되죠. 간단하게 말해서 금값의 변동이 심하여 소비자 가격을 바꿔줄 필요가 있을 때에 이렇게 바코드 전체적으로 작업을 해 주시는 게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분류표대로 내가 원하는 것만 바꿀 수가 있습니다. 항상 업데이트를 누르셔야지만 그 정보가 변경이 됩니다.